안녕하세요. 진교수입니다. 넴코인 보도록 하겠습니다. 칠월 십칠일 날짜 목요일날 열한 시에 넴코인에 출금 처리가 안되게 출금 중단 처리가 들어갔습니다. 아마 칠 거래일 내에는 다시 출금 처리는 가능하게 할 겁니다. 왜 그러냐면 지금 팔월 사일 날짜죠. 팔월 이일 날짜인가요? 아무튼 그 날짜가 오면은 팔월 사일 같습니다. 팔월 사일 날짜가 오면은 완전히 출금 처리를 못하게 됩니다. 이제 이 넴코인은. 그래서 지금 갑자기 이거를 출금 중단 처리를 시킨 거기 때문에 일주일 내로 다시 출금 처리가 가능하게 해줄 거고, 일주일 기간에 줘가지고 업비트 쪽에서 넴코인을 전부 다 지갑이동 처리나 출금 처리를 가능하게 해줄 겁니다. 지금 아마 이거를 했던 이유가 칠월 십육일 날짜에 재단 물량에 대한 lockup이 풀렸습니다, 여러분들. 근데 lockup이 풀리고 나서 업비트 쪽에서 계속적으로 그 lockup 물량 부분이 대량으로 그 해외 거래소로 이동 처리가 막 들어갔어요. 근데 이거는 전 좀 맞다라고 보는데, 어쨌든 간에 거래소 측에서는 lockup 물량이, 재단 측의 lockup 물량이 풀린 거거든요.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물량이죠. 이게 뭐 한 육십 퍼센트가 넘는 물량이니까. 근데 어쨌든 간에 재단 측의 lockup 물량이 풀리면서 이게 해외 거래소로 급격하게 가니까 점검 처리를 해야 된다, 뭐 이래가지고는 여기도 보면 점검이라고 더 있었잖아요. 시스템 점검 처리를 해야 된다라고 해가지고는 이걸 갑자기 지금 출금 처리를 중단을 시킨 겁니다. 근데 이거는 어차피 칠 거래일 내로 다시 어, 풀릴 거기 때문에 지금은 어떤 거래소로 이동할지가 가장 중요한 겁니다. 원래 처음에 치, 그 처음에 이제 그 거래 지원 종료 처리가 거의 끝나기 전에는 비트겟이 한번 올랐었어요. 근데 그러다가 거래 지원 종료 처리가 끝나고 나서 출금 처리만 가능하게 돼 있고 지갑 이동만 가능하게 되니까 그때부터는 게이트가 올라가요. 근데 저는 알아요. 맨 처음에 재단 물량이 비트겟으로 먼저 갔었어요. 이거는 왜 그러냐면 그 모멘텀을 보이는데 재단 물량이 움직이도 lockup 물량, lockup돼 있는 물량 외의 재단 물량이죠. 근데 이 lockup 물량이 지금 풀리고 나서 변동성이 커지니까 이거를 지금 어디로 갈지 모르겠는데, 전 최종적으로 여러분한테 게이트로 가는 게 낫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뭐 이상한 거래소 막 보내시는 분도 있거든요. 여기 보면은 막 뭐 어디야, 저번에는 저한테 이걸 물어보는데 비, 비박스? 막 이런 거래소를 물어봐요. 여러분들 비박스 거래소 해가지고 이렇게 막 물어보는데, 여러분들 그냥 인터넷만 검색해 보셔도 아세요. 비박스 거래소 같은 경우에는 이게 출금이 안 됩니다. 여러분들 출금은 안 되는 먹튀 사기 거래소 비박스 뭐 이렇게 나오는데, 여러분들 웬만하면은 이렇게 그 상장 폐지가 된 코인도 시가총액 상위에 십 위 안에 들어가 있는 해외 거래소로 이동을 하세요. 지금 넴코인 같은 경우에 비트겟이나 게이트 쪽이 가장 좋을 거라고 보고 있고, 이 둘 중에 이제 어디를 선택하냐가 굉장히 중요하긴 해요. 왜 그러냐면 팔월 사일 날짜에 거래 지원 종료 처리가 끝나게 된다라고 하면은 완전히 출금 처리는 이제 못하게 된다라고 하면 나머지 잔량 물량이 팔월 삼일이나 팔월 일일부터 해가지고 무지막지하게 들어올 거거든요. 그때 어떤 거래소를 선택해 놓냐가 맞는데 지금 현재로 봐서는 게이트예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 부분은 여러분들 지금 뭐 저기 출금 처리 안 된다라고 해서 안 따질 게 아니라 무조건적으로 보고 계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본인께서 이렇게 투자를 하시다가 이런 지갑이동 거래소에 대한 선택, 그리고 실시간으로 대한 대응, 그리고 거래소 이동할 때에 대한 방법, 그리고 이런 타점 부분, 지금 넴코인 같은 경우에도 보면은 전체적으로 시장 자체에서는 해외 거래소에서 막 올라가요. 그러니까 이거에 대한 매수가나 매도가 잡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한 거를 남들보다 빠르게 좀 정확하게 보내줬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 옆에 보이시는 공일공에 삼사칠이에 이 팔칠오일 이 번호로 문자로 숫자 일이라고 문자를 넣으시면은 제가 무료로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이 문자 발송 처리를 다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매수가랑 매도가랑 그리고 이거를 어떻게 처리해야 될 때에 대한 지갑이동 방법과 이 타점 부분까지도 전부 다 잡아드리고 있는데, 이거를 제가 이렇게 문자뿐만 아니라 이 카카오톡으로도 다 발송 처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는 그냥 그대로 따라만 하시면 되세요. 근데 제가 넴코인 같은 경우는 거의 매일매일 올려드리는 이유가 이게 개인 투자자 비중에 대한 물량이 꽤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래가지고 이게 잘짓 잘못하다가는 지갑이동 처리가 제대로 안 돼버리거나 아니면은 지갑이동 처리는 다 했는데 타점 부분을 제대로 못 맞춰가지고는 오히려 올라가 있을 때 잡아버릴 가능성도 꽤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부분에 대한 거는 거래소 선정 부분이랑 지갑이동이랑 거기에서 어떤 가격대에 대응을 해야 될지에 대해서 다 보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께서도 가져가셔서 좋은 성과로 좀 마무리 처리할 수 있게 하시기 바랍니다. 아직 끝난 게 아니에요, 넴코인이요, 여러분들. 네, 그래서 오늘 넴코인은 딱 요 정도까지 말씀드리면 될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고 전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